아이, 좋아. 전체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네, 삼월 팔일 우리 체육관에서 열리는 포항시 생활체육복싱대회를 앞두고 어, 초등부에 출전한 우리의 홍코너 임지훈 선수 실력 향상을 위해서 어, 고등부 김민우 형아가 어, 지도 스파링 해주고 있지요. 어, 거의 뭐 샌드백 대응 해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 민우 형아는 파고들지를 못, 못하죠. 그리고 얼굴을 오른손으로 세게 때리면 안 됩니다. 어, 우리 지훈이는 마음껏 때릴 수 있죠. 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사우스포로 바꿨어. 잽잽. 어, 다시 오소독스로 바꿨습니다. 레프트 잽잽. 어, 자세를 자유자재로 스위치 복스를 잘하고 있는, 어, 그래. 어서와. 화이팅. 어, 네. 어, 좋은 펀치 점수 땄습니다. 자, 라스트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아, 난타. 사이드 팍팍 들고, 사이드 팍팍 들고, 뒤로 사이드 들고, 삼, 이, 일, 땡.